저희 어머님이 낳으셨고 둘째는 작은 어머님이 낳으셨습니다. 한 동네에서 바로 옆에 집을 짓고 본마누라와 둘째 마누라가 같이 산 거죠. 형제간의 우애는 더할 것 없이 좋고 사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며느리들도 사이가 좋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였죠. 그런데 최근 시어머님들의 싸움 때문에 아버님과 두 며느리들이 아주 죽을 맛입니다. 어머님께서 후처를 옆에 두고 그렇게 살아오신 걸 생각하면 얼마나 힘드셨을까 싶기도 하지만 사실 아버님이 바람을 피우고 난 후 그만큼 보상을 해주셨기에 이혼 안 하고 그대로 사신 거였습니다. 작은 어머님도 주위에서 첩이라고 손가락질을 받으면서도 시동생 때문에 참고 사신 거고요. 배우자가 있는 사람을 만나 자식까지 낳은 건 100번 잘못이지만 30년을 그렇게 사셨고 두 분 다 아버님 재력으로 일 한 번 안 하고 부족함 없이 사셨습니다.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사신 걸로 알고 있어요. 해서 저는 그렇게 사셨으면 이제 그만할 때도 됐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서로 용서는 못할 망정 다툼이라도 없어야 하는데 최근 들어 하루가 멀다 하고 며느리를 불러 난리 난리를 피웁니다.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라는 말이 왜 나온 줄 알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동네 창피해서 고개도 제대로 못 들고 다닐 정도입니다. 작은 동네에서 알 사람은 다 알고 있거든요. 오죽했으면 시아버지는 며칠 동안 저희 집에 계시다 세입자가 이사간 방이 하나 생겨 거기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나마 아버님께서 아직 능력이 있어 사업을 하고 계시고 원룸도 여러 채 가지고 계셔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두 분이 싸운 이유는 저희 어머님께서 작은 아들도 내 호적에 올려져 있으니 내 아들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기 시작해서였습니다. 이에 작은 어머님께서는 호적에 못 올라간 것도 억장이 무너지는데 아들 며느리까지 다 뺏어가려 한다 하며 난리가 났고 이 문제로 두 분이서 시아버지를 들들 볶으셨습니다. 옆집에 사는데 동서가 작은 어머님 집에 먼저 들리기라도 하는 날엔 또 난리가 났고요. 동네에 들어오면 무조건 저희 어머님 집으로 먼저 와라이십니다. 이럴 때 작은 어머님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은데 내 며느리를 형님이 뭔데 그 집부터 오라 마냐 하며 싸움이 시작됩니다.
본처집에 살던 아버님이 작은 어머님 집에 하루라도 자는 날엔 동네가 시끄러울 정도로 난리가 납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한 분이 이사를 나가시면 될 텐데 서로 못 나가신다고 버티고 계시네요. 결국 참다 못한 아버님께서 집에서 나오셨고 이후 저희 며느리들은 업무가 중단될 정도로 시어머니들의 전화를 돌아가면서 받느라 정신이 혼미해진 상태입니다. 아버님께서 이번엔 추석 명절이 없으니 다들 친정으로 가라 하시는데 집 나와 원룸에서 혼자 계시는 아버님을 보니 안타깝기도 합니다. 이 모습을 보고 남들은 바람펴서 둘을 옆에 끼고 살더니 꽃이다고들 하는데 욕하실지도 모르지만 저는 아버님의 스토리를 듣고 난 후 살짝 이해가 되더라고요. 원래 작은 어머님과 오래 사귀고 결혼까지 약속한 사이였는데 어쩌다 하룻밤 어머님과 지내게 된 후 저희 남편이 생겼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할아버님께서 애까지 생겼는데 책임지라며 억지로 결혼을 시켰다네요. 그렇게 살다가 작은 어머니를 잊지 못해 몰래 만나게 되었고 결국 시동생이 생긴 거죠. 사랑이 있던 없던 시아버지는 살면서 두 어머님께 최선을 다하셨고 저희 남편도 시동생도 부족함 없이 컸다고 합니다. 두 형제가 어릴 때부터 어머님들이 싸움을 해대는 통에 질려서 둘이 의지하고 지냈다네요. 아무튼 이번에 일이 있고 난 후 시어머니께서 이리는 못 살겠다고 이제라도 이혼해줄 테니 원룸 두 채를 달라고 하셨답니다. 이전에 아버님께서 원룸 세 채 중 두 채는 나중에 큰아들과 작은 아들에게 물려줄 예정이고 한 채는 노후 자금이라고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사업을 언제까지 할 수 없으니 준비해 놓은 거라고요. 현재 어머님들이 살고 있는 집은 각자의 소유로 되어 있고 현금 부분은 잘 모르지만 아버님 말씀으로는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다 했습니다. 해서 시어머니께 원룸 명의를 이전해줄 생각은 전혀 없으시고 이혼할 생각 또한 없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또 문제는 이럴 때 작은 어머니라도 가만히 좀 계시면 되는데 아버님께 위자료 좀 주고 이혼하면 되지 왜 이혼 안 하냐고 아주 난리가 나셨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다 아버님의 업보겠지만 저는 좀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요즘 부쩍 늙어가시는 것 같아서요. 이런 상황에서 두 시어머니는 남편이나 시동생은 아예 전화를 안 받으니 며느리들만 볶아대는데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이 와중에 친구라는 년이 전화와서 너네 집 난리 났다면서 진짜 막장 드라마다. 시어머님들 기에 밀려서 나중에 네 몫도 다 뺏기겠다. 아버님 꼬셔서 미리 챙겨라. 하고 말하는데 이게 진짜 친구 맞나요? 이런 상황에 저런 말이 아무렇지 않게 나올까요? 저는 원룸이 생기면 좋지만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서 어른들이 돌아가실 때 재산이 남아있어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지만 노후에 모실 자신이 없기에 받을 생각도 없었습니다. 남편 사업 잘 되고 친정도 살만하니까요. 해서 이번에 확실하게 남편에게도 난 안 받고 안 모시겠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아버님이라면 몰라도 시어머니와는 살 자신이 없거든요. 아주 솔직한 심정은 시어머니가 무섭습니다. 그 좋다는 돈보다 시어머니가 더 무서워서 싫습니다. 아마 모시고 살게 되면 같이 사는 동안 저는 돈도 제대로 한번 못 써보고 시들시들 말라 죽을 겁니다. 지금도 이리 피를 말리는데 지금은 그냥 전화기가 고장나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솔직히 말해서 그냥 콩가루 집안 아닌가요? 다 자업자득인데 주변에서 손가락질 받는 노친네가 뭐가 불쌍한가 싶네요. 제 주변에 저런 노친네 있으면 완전 비웃어줄 자신 있는데 자식들은 그런 아버지가 안 부끄러운가 봅니다. 두 번째, 전화 안 받고 차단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가 걱정이에요. 시모들도 그 정도가 심하고 싫으면 두 분이 알아서 하시게 그냥 신경 끄세요. 아니면 시부모 모두한테 두 분 때문에 우리 가정까지 파탄난다. 두 분 때문에 이혼한다. 하고 말하세요. 하긴 이 정도로 끝낼 거였으면 몇십 년을 그렇게 안 살았겠죠. 그냥 차단만이 답입니다. 세 번째, 모르고 결혼한 것도 아니고 상놈의 뒷구석인 거 알고도 스스로 발들인 거면 별 수 없는 거 아닌가요? 두 집 살림한 발정난 짐승이 어디가 불쌍해요. 작은 엄마라는 사람도 따지고 보면 천년이라는 건데. 네 번째, 웃긴 게 아들들도 나몰라라 하는데 뭐하러 받아주나요? 얘기는 재산 안 받고 싶다 써놨어도 뭔가 있으니까 받아주는 거 아닌가요? 여기에 글을 쓸 정도면 머리를 좀 굴리는 것 같은데.
다섯 번째, 예전에 TV에서 아프리카 추장이 두 집, 세 집 살림 차려 동네 집 여러 군데 돌아다니는 걸 봤습니다. 그거하고 딱 똑같네요. 거기가 진심 한국 맞아요. 남편이 전화 안 받아도 된다고 하면 쓴이도 전화 안 받으면 되잖아요. 재산 욕심 없다고 하면서 혹시 재산 때문에 연락을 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그런 거면 감수하고 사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